안녕하세요. 제니 선교사입니다. 영적 전쟁 승리하라 영의 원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강한 용사가 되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영의 원리를 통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지혜를 알아가시길 바라며 영의 원리 첫 번째 말씀 선포합니다. 우리는 왜 영의 원리를 알아야 할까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의 원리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신 것을 실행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십니다. 만약에 구하지 않으면 당신은 얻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예수님이 인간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돈, 명예, 권력, 건강 등의 세상적인 복을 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주기 위해 오셨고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또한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음을 압니다. 다시 말하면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로 인하여 운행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영의 무지로 인해서 악한 영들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심지어 마귀의 종노릇을 하면서 살지만 그 사실을 제대로 인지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말로는 기쁘다고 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 왜 그리 많은 묶임과 눌림이 있습니까? 이유는 영적 무지입니다. 현실에서는 힘들고 어려워 주저앉고 싶은 그런 환경을 영적으로 해석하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난 일이 원인이 되어 보이는 세계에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갑자기 불안감이 올라오면서 마음이 요동치는 것을 느낀 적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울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유 없이 짜증이 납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서는 내가 지금 마음이 불안한 것은 상황이 어렵기 때문이야. 내가 화를 내는 것은 당연한 거야. 지금 참으면 안 돼. 절대 참으면 안 돼. 그러면 나를 우습게 생각할 거야. 하며 아주 논리적이고 상황에 맞는 생각이 올라옵니다. 생각으로 올라오는 이런 속삭임은 거의 마귀의 장난입니다. 그래서 영분별이 어렵습니다. 영권이 있는 사람도 영분별이 쉽지 않은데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은 어떠하겠습니까? 어떤 때는 딱따구리가 머리를 쪼듯이 아픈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갑자기 콧물이 나오고 재채기를 하기도 합니다. 몸이 안 좋아 그럴 수도 있지만 악한 영의 공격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대적기도를 선포하면 대부분 깨끗이 해결됩니다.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대적기도를 하고 나면 바로 좋아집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영적 원리를 이해하고 분별하고 배우게 될 때 안전하게 자신을 방어하며 사역하는 법을 알게 됩니다. 만약 영적 원리에 대해 충분한 지식을 갖추지 못하면 실제적인 영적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으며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영적 원리에 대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